광애꿈동산 금붕어 대통령입니다. 금붕어 대통령에는 금붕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식물들도 있는 거 아시죠? 오늘은 식물을 메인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공간에 깔끔한 것 같아요. 주인이 깔끔한 건가? 성격인가? 나름대로 깔끔한 구조 속에서 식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금붕어를 보러 왔을 때 사모님이나 아이들이 또 다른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이렇게 식물도 키우고 있어요. 얘는 제라늄입니다. 겨울에도 꽃을 보게 하기 위해서 준비한 거고요. 얘네들은 다육이고 이제 선인장 종류가 많죠. 얘는 올해 분지를 5개나 맺었어요. 이 하나, 둘, 셋, 넷, 5개. 와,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나름 성장을 억제하면서 저는 식물을 크게 키우지는 아니하거든요. 나름 식물을 크게 키우지 아니한 상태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도 와, 얘는 분지가 몇 개야? 얘도 많이 분지가 됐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큰 거는 아닌데 저는 작게 키우면서도 분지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얘도 이렇게 선인장이 예쁘게, 이건 누님이 주신 거예요. 예쁘게 키우고 있고, 얘 보편적인 다육이죠. 다육이. 얘 메디손. 메디손이 저는 귀엽더라고요. 메디손 더 자라면 좀 기다라지는데 저는 기다란 것보다 지금 이 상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염자입니다. 염자. <laughs> 염자가 은근히 매력적이죠. 염자가 은근히 매력적이에요. 매력적인 그런 식물이죠. 얘도 제라늄입니다. 일주일에 제라늄은 한 번 정도 물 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라늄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고 있습니다. 얘는 메디손인데 쫙 돌려서 보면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어요. 얘는 아시는 것처럼 토란입니다. 토란대. 얘도 다육이 종류죠. 이렇게 오시게 되면 화분을 더 늘릴 수도 있지만 늘리는 것보다 중요한 게 관리하는 거잖아요. 예쁘고 아름답게. 여긴 돌도 예쁘다. <laughs> 돌도 예뻐요. 돌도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키우고 있는 광애꿈동산.
광애꿈동산이 저희 아버지 빛광자에 저희 어머니 사랑 애자를 해서 광애꿈동산이거든요. 내용도 좋아요. 빛을 사랑하는 꿈동산. 너무 좋지 않아요? 빛을 사랑하는 꿈동산입니다. 예, 대우각은 성장이 너무 좋아요. 성장이 너무 좋고, 여기는 제라늄, 아까 그 보였던 제라늄이 꽃을 피웠답니다. 겨울에 이런 꽃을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 겨울을 기다리고 있는 금붕어 대통령입니다. 여기 예쁘죠? <laughs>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저는 큰 거보다 아기자기하고 예쁜 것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키우고 있고, 나름대로 선인장이 기울어졌을 때는 이렇게 지지대도 제공을 해주고 있답니다. 얘네들도 이제 제가 선택한 애들이잖아요. 끝까지 가고 싶어요. 제 생각에는 식물도 오래 사니까 저의 생명만큼 오래 가기를 바라는 거죠. 얘네들도 25년 동안 준비한 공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화분이 되게 많아요. <laughs> 화분을 지인분들이 주셨거든요. 화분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도 예뻐요. 얘 예쁘죠? 너무 예쁜 것 같아. 예쁘죠? 아기자기한, 그러니까 얼마나 많아요. 식물원도 엄청 크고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저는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왔을 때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 이런 식물들을 아기자기하게 키우고 있어요. 오셨을 때 금붕어도 보고 이런 식물원, 작은 식물들도 보시면서 삶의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식물을 키우는 것이 작은 즐거움 중에 하나잖아요. 아우, 귀엽습니다. 얘는 석화예요. 석화, 사막의 장미 아시죠? 석화. 석화 큰 애들은 엄청 비싸기도 해요. 엄청 비싸다? 몇만 원씩 해요. 근데 얘는 좀 저렴한 거, 좀 작은 애들. 저는 식물을 큰 것을 별로 안 좋아해요. 작게 구입을 해서 작게 키우면서 오래 키우는 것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실 그게 처음에 너무 많이 크고 너무 잘 크면 나중에 얘가 어려워요. 근데 이제 작게 키우더라도 예쁘게 오래 키우면 그 또한 즐겁지 아니할까요? 얘는 이제 허브입니다. 허브예요.
허브인데 향기가 있나? 옆에가 잘라졌어요. 아쉬운데 허브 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허브도 키우고 있어요. 저렴한 애들이 많죠. 근데 사실 식물은 저렴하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키우기가 어려우면 비싸고 키우기가 쉬우면 저렴한 거예요. 사실 식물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사람은 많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 작은 식물, 또 작지만 흔하지만 그렇지만 거기에서도 특성이 있거든요. 그런 특성을 알고 키우는 재미가 쏠쏠하죠. 그게 사실은 진짜 즐거움이지 아니할까요? 그런 게 정말 즐거움일 수도 있는 공간이죠. 동백나무 아래서 씨앗 동백이 자랐는데 사실 동백나무 아래에서 씨앗 동백은 잘 키울 수가 없잖아요. 그늘도 지고 메인 동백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캐와서 한 6개 정도 캐왔는데 나름 5개의 개체가 잘 번식이 됐습니다. 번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뿌리가 이제 제대로 잡혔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도 이제 동백도 화분으로 한번 키워보고 있어요. 뭐 즐거운 것 같아요. 여기 허브 작은 애. 허브 아까 걔는 큰 애, 얘는 작은 애를 허브도 좀 키우고 있고요. 규모보다는 즐거움을 찾는, 여러분들도 왔을 때 보면 아기자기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화분은 누가 뭐래도 넌 내 사랑. 이 화분 되게 귀여운 화분이죠. <laughs> 화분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식물을 키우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이고 있어요. 여기도 동백이 있고, 여기도 이제 있고, 나름대로 예쁘게 키우고 있는 그러한 공간이죠. 식물을 키우면서 느끼는 건 하나예요. 아, 비싼 거 좋죠. 뭐 이렇게 좋은 데 가면 비싼 거 되게 많아요. 너무 막 갖고 싶은 게 너무 많아. 하지만 사람이 다 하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이 야자입니다. 야자. 얘는 유럽 제라늄인데 이 올 겨울에 꽃이 정말 예쁠 거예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키우고 있고, 여기도 있어요. 얘도 예쁜 애인데 이름을 갑자기 까먹었네. 얘 삽목이 되게 잘 되는 애거든요. 물에다만 넣어줘도 뿌리가 나오는 애예요. 정말 삽목이 잘 되는 애. 여기 있습니다. 화분이 25년 동안 화분을 막 준비하다 보니까 누가 준 화분도 되게 많아요. 화분이 너무 많아요. <laughs> 좋은 지인들 오면 화분 몇 개씩 줄까 생각 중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공짜로 드려야겠죠?
얘도 염자 있고 유럽 제라늄이 있어요. 얘는 이번에 삽목에 성공한 능소화. 여기 예쁘죠? 나는 이게 선인장이 좋더라고요. 뭔가 늘 사계절 푸르른 선인장. 여기도 있죠? 얘는 무슨, 와, 무슨, 얘는 무슨, 뭐라고 해야죠? 그 백제시대의 금향로 같은 것처럼 무슨 금향로 비슷한 스타일이에요. 와, 예쁘다. 그죠? 얘는 아기자기하네. 그런 즐거움을 하나하나 느끼면서 살아가려고 하고 있어요. 식물이 저렴한 거가 대부분이에요. 여기 있는 식물 보통 다 10,000원짜리 미만이에요. 10,000원짜리 미만인 거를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고, 또 10,000원짜리 이상도 몇 개 있긴 있죠. 근데 또 이제 지인 통해서 삽목해서 구입도 하고, 또 나눔도 하면서 받아온 것도 있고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가격도 중요하지만 즐거움. 얘는 쑥같이 생겼죠. <laughs> 네, 피시본, 예, 허브 이런 공간. 정말 깔끔하지 않아요? <laughs> 좀 더 식물을 넣어도 되겠지만 식물을 넣는 욕심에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그러나 완벽하게. 여기는 완전히 정원 같네요. 정원. 그런 즐거움이 있고, 여기는 도둑고양이, 우리 집 도둑고양이가 자는 공간입니다. <laughs> 여름에는 괜찮은데 사실 이게 사중이라서 더 더울 거라 생각하지만 비닐하우스가 사중이라서 생각보다 외부보다 더 시원해요. <laughs> 외부보다 더 시원한 공간입니다. 한여름에도 외부보다 더 시원해요. 옆에를 다 열어놓으니까. 그러니까 고양이들이 여기 와서 자는 거예요. 도둑고양이들. 겨울에가 문제죠. 겨울에는 뭐 여기를 열어놓으면 다 죽으니까 고양이가 알아서 살아야겠죠. 여긴 한라봉. 한라봉 애들, 어이구야, 어이구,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밟았어요. 움직였어요. 이게 한라봉 애들이 있죠. 한라봉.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기 요번에 삽목한 능소화 애들. 삽목한 애들이 이렇게 뿌리가 나고 있어요. 아니, 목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요건 올라오네. 삽목이 됐지만 아직 목대가 안 올라오네. 이렇게 나눠지고 있네요. 이런 공간. 이번에 알게 된 지인한테 받은 건데요. 와, 예쁘죠?
아기자기한 예쁨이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 저랑 성향이 비슷한 분이신 것 같습니다. 금붕어 대통령은 메인이 금붕어지만 메인만큼 저도 식물을 좋아해요. 그래서 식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오셔서, 여기 나팔꽃도 있다. <laughs> 나팔꽃 보이시죠? 나팔꽃. 이 나팔꽃이 있고 여기도 나팔꽃이 있잖아요. 이 나팔꽃도 있습니다. 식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 식물도 충분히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니까 올 가을에 여러분들 시간 내셔서 행복한 시간 만들러 금붕어 대통령을 방문해 주시면 참 좋은 시간이 될 거라 믿어집니다. 아, 여기 쬐끄만 <laughs> 집이네요. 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서로 사랑하며 사세요. 금붕어 대통령, 광애꿈동산 금붕어 대통령, 그 다음에 아름다운 식물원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